지난번에도 저 mTOR 옆에 라파마이신 저게 이제 약이었잖아요.
네.
여기도 보니까 벨주티판, 저것도 약 이름인 것 같네요.
주티판. 네. 네네.
저거는 무슨 약이에요?
그러니까 이 지금 폰히펠-린다우병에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이 이제 콩팥에 이게 이제 악성이 생길 경우거든요.
네. 네.
VHL이 이 HIF를 조절하는 물질이니까 이거에 대한 inhibitor를 쓰면은 어떻겠느냐.
네.
그렇게 해서 이제 개발된 약이 이제 벨주티판이고, 그런 renal cancer뿐만 아니라 그게 조금 진행될 것 같은 그런 환자들이 있을 거잖아요. 폰히펠-린다우 같은 경우에. 그럴 경우를 포함해서 그 콩팥에 생길 수 있는 그런 tumor들, 이거를 조절을 할 수 있는데 유일한 효과가 나온 약이 이제 벨주티판이고요. 당장 수술하기 어렵거나 꼭 이렇게 수술할 만큼은 아닌 경우에 이 약을 먼저 써볼 수가 있는 거죠.
예방 효과도 기대할 수 있고 이미 발생한 거 치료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.
그걸 기대할 수 있다. 근데 이제 요 약이 아무래도 이게 tumor들이 hemangioblastoma니까 요 약 쓰면서 이제 뭐 출혈이나 이런 거에 대한 위험은 좀 조심해야 된다.
네.
뭐 이런 얘기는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네.